532번 봅시다. 자, ABCD가 정사각형, 그리고 DE와 EO의 길이의 비가 4대 3일 때 선분 DF의 길이를 구하여라. 자, 일단은 문제에서 DE 대 EO 길이의 비가 4대 3이라고 했지. 자, 그러면은 길이의 비가 4대 3. 자, 그런데 기본적으로 정사각형은 대각선 길이 같고 서로 반쪽이기 때문에 OB의 길이의 비가 7이라는 거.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선분 DE 대 EO 대 OB 길이의 비가 B, OB의 길이의 비가 4대 3대 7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자, 우리는 어떤 삼각형을 비교할 것이냐? 첫 번째로는 삼각형 FED, 그 다음에 삼각형 EBC, 이 두 삼각형을 비교해 볼 거야. 기본적으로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위아래 두 선이 평행하고 당연히 엇각의 크기 같고 막꼭지각의 크기도 같겠지. 즉, 두 삼각형은 두 내각이 같은 AA 닮음이다. 자, 기호로 표시해 보면은 삼각형 FED, 삼각형 FED, 그 다음에 삼각형 CEB가 닮음이다. 이 둘은 AA 닮음이다. 이렇게. 닮음, 닮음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BC 한 변 길이가 15라는 거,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BC의 길이가 15. 그리고 우리가 찾는 FD를 X라고 했을 때 두 삼각형의 닮은 비가 필요한데 지금 보면은 DE와 EB, DE와 EB의 길이의 비를 우리가 4대 12라는 거 할 수 있겠지. 그래서 비례식을 세워주면은 X 대 15는 4대 10이더라. 즉 2대 5가 되겠네. 2대 5가 된다. 그러면 계산해주면은 5x가 30. 그래서 우리가 찾는 x는 6이라는 거, 6cm라는 거. 그래서 DF의 길이가 6cm. 답은 1번 되겠지.